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삼십오 회차 축구 승무패 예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삼십사 회차는 제가 방송을 못했어요. 화요일날 게임이 있다는 것조차도 우리 구독, 찐 구독자신 골든타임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시는 바람에 알게 됐고, 또한 저는 화요일날 그걸 사서 방송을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다 저는 월요일인지 알았습니다. 그런데 두 시간 남기고 또 댓글을 주셨길래 확인해 봤더니 그 날이 화요일이었더라고요. 날짜 가는 줄도 모르고 제가 이렇게 열심히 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시간이 없어서 못 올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삼십삼 회차는 제가 열 개가 맞았어요. 열 개가 맞았는데 이걸 틀다 보니까 평범한 것조차도 틀어가지고 틀린 경우가 생긴 것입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물론 결과론이지만 어렵지 않은 회차도 자꾸 이게 찍다 보면은 어려워지는 것이죠. 그게 사람인지라 어쩔 수 없어요. 돈이 걸린 게임이라 보니까. 근데 어찌됐든 저는 다른 분보다는 제 스스로도 잘 맞춘다 생각해요. 그리고 또한 삼십오 회차를 이렇게 보면서 투표율에 대한 변화가 현저히 달라졌다는 걸 전 느낍니다. 앞으로는 이월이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물론 제 방송의 영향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찌됐든 제 방송을 보시는 유튜버들도 많으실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변화가 있다면은 그 수많은 사람들이 시청을 하게 되면은 그게 변화가 있겠죠. 다른 방법론도 있지만 제가 길게 설명 안 하겠습니다. 이제 좀 아껴 보려고 합니다. 어차피 제 찍은 구독자분들한테만 좋은 정보를 드려야 되는데 다 오픈해 가지고 다 열거 하다 보면은 좀 어렵다는 것입니다. 일단은 우리 구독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프로야구 매일 올려드리는데 승률이 나쁘지 않다는 것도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일단은 삼십오 회차 축구 승무패 제가 지금 따끈따끈하게 찍어온 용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딱 십만 원 한 장 찍어 왔어요.
그거를 풀이를 하다 보면은, 자, 가와사키 감바오사카 보시면은 이게 가와사키입니다. 가와사키고 감바오사카, 감바오사카 이렇게 따라 올라가면은 첫 경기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가 났습니다. 그때는 가와사키가 원정이었습니다. 이번엔 또 홈으로 넘어온 것이고, 가와사키 또한 예년은 하진 못하지만 간바는 더 못하는 것 같아요. 이게 감바 오사카인데 요걸 물을 가져가려고 그러다가 그래도 가와사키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참 일 경기부터 조금 어렵긴 하는데 그냥 가와사키 가져가려 합니다. 삼십삼 회차 평범한 것까지 뒤집어 까가지고 열 개뿐이 안 맞았기 때문에 조금 달리해서 한번 가보는 겁니다. 무승부가 나도 할 수 없는 거고. 자, 두 번째 경기는 이와타 대 비셀 고베입니다. 요거는 무고사가 나오냐 안 나오냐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아요. 물론 나오겠지만, 요 제가 두 포를 찍었는데 뭐 선수 구성 어떻게 되고 그런 거 전 잘 모릅니다. 뭐 여러 유튜버들 아주 열심히 잘 하시던데 그 방송들도 보시고 그런 게 필요하신 분은 그걸 보시고, 그렇지 않으면은 제 방송만 보셔도 충분히 구독자 여러분들 좋은 성적 내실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이번 경기는 무패 찍었습니다. 그냥 쉽게 가겠습니다. 무패. 자, 삼 번은 전북 현대 찍었어요. 인천이 무고사가 없기 때문에 골 넣을 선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간단 명료하게 전북이 또 살아나고 있고, 전북 경기를 보면은 최근에 패가 없이 지금 여섯 경기만 봤을 때는 지금 오 승 일 패입니다. 오 승 일 패. 골도 한 골씩뿐이 안 먹었는데 지금 제가 봐서는 인천이 골 넣을 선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전북 가는 겁니다. 다음은 대구 울산 현대. 요거는 대구 쪽으로도 많이 좀 보고 계시더라고요. 울산도 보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울산이 이긴다고 봅니다. 그건 제 생각이겠지만, 왜냐면은 대구가 최근 보시면은 패가 없습니다.
대구가 무승, 무, 무, 승, 무무, 패가 없어요. 질 때가 됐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패를 단통으로 가는 것입니다. 울산 또한 마음이 지금 너무 급해요. 뭐 선수의 여력이나 이런 거 잘 판단하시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뭐 대구 가시든지 무승부를 가시든지 그건 각자 선택을 하십시오. 자, 오 번 경기, 오 번 경기는 삿포로 가시마인데 요게 참 이상합니다. 가시마가 맞는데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제가 삿포로 승도 찍고 싶은데 제가 못 찍었어요. 자, 그렇게 보시고요. 육 번은 나고야 승 단통 같습니다. 자, 칠 번인 무승부로 갔습니다. 산프히로 쇼난. 산프히로 쇼난은 이 산프린, 산프히로입니다. 산프히로가 요꼬마리 제일 잘 나가는 팀한테 삼 대 영으로 졌습니다. 여기서 간바한테도 이 대 영으로 졌어요. 물론 객관적인 전력은 산프히로가 앞서 있다고 보여지겠지만 저는 쇼난이 간바도 잡고 나고야하고도 비비고 교토 상사를 이기고 그랬기 때문에 전 쇼난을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쇼난이 이기리라는 생각은 안 하는데 요거 제가 그냥 무승부 단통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무승부 단통 갔어요. 그렇듯이 산프히로 쇼난 무승부 단통 간 겁니다. 뭐 제가 허, 헛짓거리를 했는지는 경기가 끝나봐야 알겠죠. 자, 우라와 에프씨 도쿄, 요거는 무가 강하게 보이는 듯 하지만 도쿄가 이길 수도 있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자, 구 번은 세 콤마 다 가져갔고 십 번은 역배인 교토를 보고 싶어요. 근데 무승부 또한 물었습니다. 이번에 투자를 좀 많이 했네요. 십만 원짜리 하나를 찍었으니. 그렇듯이 제가 찍은 것은 이렇다는 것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는 것입니다. 물론 새로 보시는 눈팅을 즐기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보여져요.
저는 일 등 하려고 찍은 것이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생각이 같은 것만 골라 찍으시고 생각이 틀린 것은 바꿔 찍으셔가지고 일 등을 하십시오. 일 등만이 살 길입니다. 그러나 제가 저번에 한번 언급해 드린 내용이 있어서 그거 잠깐 보여, 글을 하나 남겼습니다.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사람의 일생은 무거운 짐을 지고 먼 길을 걷는 것과 같다. 서두르면 안 된다 이랬습니다. 무슨 일이든 어떠한 일이든 마음대로 되는 것이 없다는 것을 알면 굳이 불만을 가질 이유가 없다. 그렇듯이 본인이 선택하고 본인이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대로 되는 일이 없듯이 이 토토나 로또나 프로토나 굳이 틀렸다 해서 굳이 불만 갖지 마십시오. 건강에도 해롭고 돈은 그냥 레저로 살짝살짝 즐기시라고 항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특히 토토, 승무패, 승일패, 승무패, 또 토토에 관해서 n분의 일로 배당 주는 거 돈 많이 가시지 마십시오. 저는 이번에 베팅이 좀 많았어요. 근데 많이 하지 마시고 레저로 가볍게 즐기셔갖고 운 좋게 맞으시면은 그 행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제가 늘상 말했듯이 프로토를 두 포를 즐기시는 방법을 꾸준히 하시다 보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좋은 기쁨 나누실 수가 있어요. 언제나 제가 말씀을 드리고 또 여러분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방법 꾸준히 찾고 있어요. 프로토로 돈을 벌어야지 승무패는 일확천금인데 이게 과연 나한테 뚝 떨어지면 좋겠지만 그 가능성이 그렇게 높진 않다는 것이죠. 프로토 두 경기 맞추기도 어려운 걸 열네 경기를 맞추자고 무리하게 달겨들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말씀 드렸습니다. 괜히 오지랖 넓게 쓸데없는 소리 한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천이십이 년 삼십오 회차 축구 승무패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시 건강하시고 또한 일 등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화이팅 하십시오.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